졸업하는 소감 한마디. 고등학교 가기 싫다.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졸업하는 소감. 졸업장. 졸업. 우리 반 공부 1등.
아닙니다.
맞습니다.
겸손해야지 사람이. 아니야.
졸업하는 소감. 아니, 사실은 인정을 하셔야죠.
아니. 모락 탈출.
two shot, two shot 달달하게. 이게 뭐야? 어, 어, 어. 움직여봐. 아! 출연하세요. 야야, 볼빨간 사춘기.
어, 영상 찍어.
어, 졸업하는 소감. 졸업하는 소감 한마디.
아, 정말 너무 이제 이 친구들을 더 이상 볼 수 없다니 눈물이 나네요.
민우야, 졸업 축하해.
너도 축하해.
아,
중간에 가리잖아.
우리 반 친구. 자, 졸업, 졸업하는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해, 해본대.
다정한 척 해봐. 에, 에, two shot, two shot.
가사를 보고 다 함께 제창하고 다음으로 무과제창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좀 친한 척 해봐, 친한 척. 현우야.
어?
현우야.
어?
우리 졸업이야.
그쵸?
보고 싶을 거야. 나도. 뽀뽀 한번 할까? 이거는 학교에서 준 꽃이에요.
어떻게 보면 너희들 미래를 진짜 너무 믿는 거잖아. 서로 믿어주는 거잖아. 잘 성장할 거라고.
나 그거 해줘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건중아, 건중아, 너랑, 아니, 너랑 나랑 키스신 그 달달하다는 댓글이 많았는데 해명 좀 해줘.
모락 모락주 외모 일장. 죄송한데 저 김나연 같은 애는 안 사겨요.
연민준, 캄보디아 래퍼 그거 해줘.
안녕하세요.
Hello, friends. I'm Cambodia rapper.
안녕하세요.
2, 1. Free hug, 안겨. Free hug. 음.
아유. 에반데? 우리 졸업했어요, 여러분. 저 이제 고등학생입니다.
고딩이야 고딩. 왠지 안 나오는데? 옆으로 와, 옆으로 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왜, 왜? 또 나갔어?
이제 이 꽃들을 들고 놀러 갑니다.
놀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진짜 아팠어. 진짜 아팠어. 미안해.
얘가 64번 타라는데.
야, 여기 반대쪽 잡아도 돼?
네, 맞아요. 졸업했어요.
오늘 뭐 졸업한 학교가 많던데.
네, 저희 거의 다 졸업했을 거예요.
야, 시, 시, 시.